수도권 주택 공급의 성패를 좌우할 정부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이 이번 주 첫발을 뗐습니다. 정부가 서울의 부족한 주택 문제를 이렇게 공공이 나서서 해결하겠다며 발벗고 나섰는데 벌써부터 회의론이 적지 않습니다. 먼저 김원규 기자입니다.
도심 속 낡은 집들이 빼곡히 들어서 있습니다. 영등포구 신길동 주거지역으로 2014년 재개발 구역에서 해제된 후 사업이 정체됐던 곳입니다. 하지만 정부가 공공재개발 2차 후보지로 선정하며 상황이 반전됐습니다. 사업만 제대로 추진되면 6만 제곱미터 규모의 1,500여 세대가 들어서게 됩니다. 첫 삽을 뜨기 전부터 개발 기대감이 높지만 우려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문제는 이게 지금 정책만 발표해놓고 액션이 없다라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 가격 호가는 올려놓는데 개발이 안 이루어지면 그 호가가 떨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지난 1월에 첫 번째 공공재개발 후보지로 선정된 흑석 2구역은 사업 설명회도 열리지 않았습니다.
일반 설명회들은 많이 했고요. 그 공공재개발에 대한.
사업 시행자인 LH는 4월 중순쯤 진행할 예정이라고 했으나 구체적인 일정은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주민들의 참여 의사와 관계없이 지자체의 추천 위주로 후보지를 선정한 점도 문제로 지적됩니다. 일부 지역은 이미 민간 재건축으로 89% 사전 주민 동의를 완료하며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본 지구 지정까지 동의를 받겠다는 계획이지만 별다른 대안 없이 입장 차이를 좁히기 어려운 대목입니다. 사업 허가 권한을 가진 서울시장이 새로 선출되는 것도 공공이 핵심인 도심 개발에 난항이 예상되는 요인입니다. 오세훈 국민의힘 후보와 박영선 더불어민주당 후보는 취임 시 재개발 재건축 규제를 풀거나 공공주도 형태를 고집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여기에 이사대책 후 후보지에 부동산 매입을 한 사람은 현금 청산이 된다고 했지만 관련법은 국회에 상정도 안 된 상황. 전문가들은 본격적인 사업 추진에 앞서 사업을 이끌어야 할 공공기관의 신뢰 회복이 우선이라고 거듭 강조합니다.
개발을 한다라고 할 때 실질적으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기존의 주민들이 어디까지 동의할 거냐라고 하는 거죠. 현재 1대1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는 이런 단지들 같은 경우는 공공재건축을 통해서 밀도를 확 높여서 많은 세대수 들어오는 거를 그들은 원치를 않아요. 상당한 저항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정부는 올해 주민 동의가 완료된 지역은 기존 재개발 방식보다 30%포인트 수익을 보장하겠다며 또 다른 인센티브를 제시했습니다. 한국경제TV 김원규입니다.
네, 공공주도 개발 방식이 가져올 부동산 시장의 변화들 전문가와 함께 좀 더 자세히 짚어봅니다. 한양대 도시공학과 이창무 교수 나와 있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예, 그 정부가 서울의 공공재개발을 추진하는데 얼마 전 이 2차 후보지 16곳을 발표를 했습니다.
네네.
보면은 뭐 장위, 상계, 송파, 신월 이런 곳들인데 입지적으로 좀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글쎄요, 뭐 입지든 이렇게 뭐 거시적으로 보면 뭐 강남이라든가 이런 최고차 고용 중심지에 인접한 곳은 아니지만 그래도 서울 내에 또 지하철역 인접 지역이라 뭐 그런 측면에서 입지가 나쁘지는 않다고 봐요.
예.
다만 뭐 원했던 물량이라는 게 뭐 계획을 한다고 다 지어지는 건 아니니까 사실은.
예.
그래서 그 효과에 대해서는 이것 좀 짚어볼 것들이 있죠.
네, 하나씩 좀 짚어보겠습니다.
예.
이 정부가 민간 개발이 아니라 공공재개발을 하겠다라고 하는 취지를 보면은 아무래도 좀 투기를 막겠다 이런 목적이 좀 강해 보이고, 거기에 이어서 뭐 공급을 좀 더 속도를 낼 수 있다 이런 지금 가능성도 좀 내세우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교수님은 어떨 거라고 보십니까, 실제로?
글쎄요, 뭐 공공이 한다고 투기를 막는다는 보장은 사실 없죠.
예.
예, 최근에 뭐 LH 사태도 뭐 그런 한 단면일 수도 있고, 그래서 사실 공공 재개발이 갖고 있는 특성 자체가 투기라기보다는 투기를 억제하기 위한 여러 가지 장치들이 사실은 사업의 진행 속도를 굉장히 늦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뭐 작용을 할 수도 있다고 봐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공공 재개발이 뭐 생각했던 것처럼 5년 안에 막 성과를 만들어 내기가 힘든 그 토지 소유주들의 갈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정되지 않을 가능성도 높죠.
예.
뭐 좋은 말씀 드리고 싶은데 자꾸 생각해 보면 그런 <laughs> 예, 반대 생각들이 많이 드네요.
그렇군요.
예.
객관적인 말씀을 해주시는 거니까.
예.
예, 공공도 나름대로의 좀 문제점들을 안고 있다 이런 지적이신데, 지금 LH 사태 때문에 공공에 대한 신뢰가 굉장히 많이 좀 무너진 상태입니다. 이 상황에서 지금 공공재개발 사업을 한다는 게 앞으로 좀 어떻게 보면 좀 걸림돌로 작용할 수 있다 이런 지적들도 있거든요.
아유, 그렇죠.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공공을 믿어란데 이게 그동안 민간에서 진행되는 것들이 여러 가지 문제가 많으니까 공공이 깃발 들고 앞으로 나갈 테니까 쫓아와라라는 게 이제 공공 재개발이고, 또 뭐 그 다음에 이제 발표됐던 뭐 3080 플러스 같은 경우는 공공이 직접 시행하는 방식도 도입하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공공이 선하고 바람직하다라는 그런 밑받침이 있어야지 이게 주민들을 끌고 나갈 수 있는 거죠.
예. 예.
근데 LH 사태를 겪으면서 이제 그런 믿음이 사실은 많은 부분 좀 와해된 부분이 있어서 원하는 만큼 사업의 뭐 양이나 속도를 내기가 그렇게 만만치는 않을 겁니다.
사실상은 재개발도 주민 동의가 뒤따라야 가능한 거기 때문에 그런 말씀이신 거죠.
아, 그럼요.
또 한 가지 논란이 되는 게 지금 현금 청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이제 개발을 하겠다는 지역에 2월 4일 이후에 집을 취득한 경우에는 뭐 강제로 청산을 당하게 된다 이런 얘기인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그렇죠. 그건 이제 최근에 3080 플러스로 직접 그 시행 방식을, 아니, 그러니까 직접 방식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거는 여러 가지 좀 생각이 있을 수가 있어요.
예.
그게 뭐 투기적인 그런 부분을 좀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하지만 또 한 가지 재개발 사업의 진행이라는 게 모든 토지 소유자나 조합원들이 끝까지 남아서 번듯한 아파트를 얻는 게 그 사람들이 가장 원하는 목표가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재개발 구역에 살면서 뭐 예를 들어서 다가구 주택에 임대를 주고 이랬던 노인 가구 같은 경우에는 굳이 아파트 한 대 번듯한 것보다는 딴 곳에 가서 뭐 다가구나 다세대를 구입을 해서 임대소득을 계속 얻을 수 있는 그런 선택도 해야 되는 게 이제 목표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경우에는 현금 청산과 같은 그런 자기의 자산을 매각할 수 있는 기회가 아사져 버리면 굉장히 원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결국은 현금 청산을 못하게 하면 결국 원 소유자들이 자기의 재산을 팔 수 있는 기회도 사실은 많이 상실될 수가 있어서 이제 그런 측면에 있어서 뭐 투기를 억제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지 모르지만 사업의 진행은 사실은 조금 더 힘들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예. 오히려 속도가 더 늦어질 가능성도 있겠군요. 예. 지금 이 서울시장 보궐선거 지금 사전투표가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이 결과도 지금 변수로 제기가 되고 있는데, 일단 뭐 여야 후보 모두 이 정비사업 자체는 뭐 규제를 좀 완화하겠다 이런 입장입니다만, 특히 이제 오세훈 시장 후보의 같은 경우는 뭐 민간 중심으로 개발을 하겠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이제 정부가 공공재개발 사업을 하는데 오히려 좀 그 반대의 목소리를 내다 보니까 표류할 수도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지적들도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죠. 지금 공공재개발이나 공공주도 방식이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이 지금의 정부가 갖고 있는 굉장히 강한 규제 틀 속에서 어떤 수익성을 달성해 주겠다라는 거거든요.
예.
근데 오세훈 시장이 뭐 시장이 된다면 뭐 아직 미래니까 잘 모르겠죠. 근데 된다 그러면 서울시 시장으로서 사실은 많은 부분 규제에 대한 부분을 완화시킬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뭐 또 1년 뒤에 또 혹시 뭐 정부가 바뀐다 그러면 이번 정부와는 다르게 부동산 시장에 대한 규제를 굉장히 완화 방향으로 갈 수도 있거든요. 왜 예를 들어서 뭐 분양가 상한제에 대한 부분이 사실 정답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완화를 시켜버리면 지금의 분양가 규제에 대한 부분을 안 하겠다라는 게 공공주도 재개발의 어떤 메릿인데 이제 그게 사라지면 민간 재개발과 공공주도 재개발에 있어서의 어떤 저울질이 발생을 했을 때 사실 공공 재개발이 밀릴 수가 있죠.
예. 예. 어떻게 보면은 중앙정부와 지자체가 이제 충돌을 하게 되면서 사업이 양쪽 다 지지부진해지는, 예, 그렇게 될 가능성이.
그게 사실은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느 한쪽으로 가게 되면 민간 재개발 쪽으로 막 푸시가 되던 것도 이번에 나오는 안을 보게 되면 우리는 몰랐다 이러도 신길 뭐 2구역 이런 데는.
예.
그래서 결국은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뭐 조합원들끼리 혹은 토지 소유자들끼리 민간으로 갈 거냐 공공으로 갈 거냐 막 싸우게 되면 사실 서울에 필요했던 재개발에 따른 주택 공급은 더 안 될 수가 있거든요.
예.
사실은 제가 걱정하는 부분은 그게 더 큰 문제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되면 공급 대책 자체가 좀 표류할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겠는데, 지금 만약에 아직 뭐 선거 결과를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만, 만약에 새 서울시장이 민간 중심의 어떤 재개발을 추진하게 된다고 하고 정부도 여기에 대해서 만약에 용인을 한다 이런 입장이라고 한다면 집값에는 어떤 영향을 줄 거라고 보십니까?
그렇죠.
좀 안정에 도움이 될 거라고 보십니까?
뭐 신도시도 그렇고 재개발도 그렇고 초기에 활성화되는 시기에 있어서 가격이 안정되는 효과가 급격하게 발생하지는 않아요.
예,
초기에는 어떤 가격 상승에 대한 부분이 시장을 움직여 가다가 시간이 지나고 나서 공급에 대한 확신이 이제 생기면 그 다음에 시장 안정세로 이제 접어드는 거죠. 근데 사실은 이번 오세훈 시장도 그렇고 들었으면 서울시에 있는 뭐 위원회라든가 시의회라든가 뭐 이런 기존의 조직들이 오세훈 시장과 같이 뜻을 같이 할지는 좀 생각해 볼 여지가 있어서 그렇게 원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군요. 기존의 조직들의 어떤 성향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그렇죠.
문제라기보다는 기존과 맥을 같이 하니까.
시간이 필요하겠죠. 그런 조직들이 뭐 오세훈 시장의 입맛에 맞게 달라지려고 그러면.
예. 그렇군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양대 도시공학과 이창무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교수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